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하이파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됐죠. 하지만 이 내용을 잘 살펴보게 된다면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한 번은 올 것이다. 여길 이렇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정확하게 어떤 내용이 떠오르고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업비트와 빗썸에서 상장 폐지가 확정이 났습니다. 재단 차원에서는 어떻게든 소명을 좀 하려고 했지만은 그게 원인을 해소시켜주진 않았다라고 해요. 그러면은 일단 남은 한 달이란 기간 동안 상당히 심리적으로 쫄리게 될 수밖에 없을 텐데, 근데 지금 여러 가지 사례를 놓고 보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떨어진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올라가게 될 가능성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 말씀드리면 과거 사례를 보잖아요. 그러면은 좀 힘이 많이 없는 종목이 이렇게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된다? 당일에 대규모 폭락이 나오곤 해왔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오히려 버티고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고래들 아직 정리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예시로 볼 수 있는 게 지금 당장의 룸네트워크인데 어떻게 보여지고 있다? 누군가가 매집을 엄청나게 열심히 하고 있다. 그러면 얘도 지금 상폐빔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많이 늘어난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준비가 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참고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차근차근 생각을 해봅시다. 어차피 한 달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그러면 이전 1에서 2주 정도 매집이 점점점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야, 이거 터질 때 저항 하나 정도는 돌파하겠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이고, 매집이 꾸준하게 최근 강렬하게 이뤄진 자리를 보면 최소 600원까지 이렇게 갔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돌파하면 이 위까지 한 번은 가겠다. 그러니까 600원 위에서 어느 정도 더 갈지는 그때 가서 봐야 되긴 하겠지만 당장은 최소 600원 이상까지는 끌고 갈 수 있는 여력이 생길 것이다. 이런 식으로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600원만 하더라도 100%가 보여주고, 그리고 조금 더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생각 이상의 단기 퍼포먼스 쭉 뽑아내게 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조심을 해야 되는 패턴이 뭐가 있냐면, 갑자기 이렇게 올라갔을 때 거래량 나오기 시작하면 이거는 조심해야 됩니다. 왜?
누군가가 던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으니까 올라가면서도 거래량이 붙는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렇게 올라갔을 때 거래량 터지게 되면은 이 아래서부터 매집한 고래들이 정리를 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마무리가 임박했다. 그럼 여기서 조금 더 가는 요게 관성으로 인해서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폭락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때는 조심해야 된다. 이걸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거래량이 쭉 붙다가 거래량이 잠기면은 매집의 마무리가 보여지고 고점에서 이게 나오면은 그때 정리하면은 최소 저점에서 매집해서 이 어깨 정도에선 팔 수 있는 이러한 전략이 완성이 될 텐데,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설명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해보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합니다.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은 게 많이 쌓여가고 있잖아요. 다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하면 이건 좀 안타깝지 않겠습니까? 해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533-4019로 하이파이 혹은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는 말씀드린 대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시간 더 흘러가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아래에서 세팅 끝나게 된 것 같다라고 몸으로까지 느끼게 된다면 제가 열심히 한 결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정말 노력을 한 것이기에 이때는 다른 것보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마지막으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투자지원금 최대 500만원 드리겠습니다. 당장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는데, 근데 이제 이걸 받아서 어디다가 써야 되냐 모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랬을 때 제가 안내드리는 건 오늘의 코인. 요거 매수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주에 적으면 2번에서 많으면 3번까지 매매가 나갑니다. 물론 100%의 확률로 모든 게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 영상 보시고 참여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8에서 90% 확률로 성공을 하거든요. 그럼 월에 평균적으로 10번 정도 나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냥 8번 정도만 성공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에 75만 원씩 벌게 된다? 그러면 거의 600만 원 아니겠습니까? 몇 번 실패한다라고 하더라도 그걸 제외한다라고 하더라도 네, 500만 원 이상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이런 방식의 매매는 굉장히 큰 힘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 네, 물어보실 거예요. 비결이 뭐냐? 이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와 지금 있는 일정 공시를 같이 보기 때문에 이러한 성과가 가능한 거예요. 했을 때 최근 나갔던 이 오늘의 코인 유엑스링크는 어떤 사례가 있었냐, 요걸 좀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현재 바이낸스에서 진행하고 있는 상장 투표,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투표율이 어떻다? 전 세계 1등. 과거사를 보면은 이 결과를 낸 종목은 100% 확률로 바이낸스에서 상장이 됐거든요. 그럼 상장 빔은 확실하다는 거잖아요. 근데 가격은 싸네. 이거 안 잡는 게 오히려 멍청이 소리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아, 얘는 무조건이다. 잡아야 된다. 기회다. 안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성과는 15% 넘어서 20% 이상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장까지 진행이 된다면 더욱더 많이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 말고도 비슷한 케이스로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많은 지금이 기회인 만큼 뭘 잡아야 될지 모른다면 다음에 오늘의 코인까지는 여러분들 꼭 참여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는데, 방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시간 더 흘러가기 전 제가 전부 직접 안내드리고 급등 종목까지 100% 무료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 혜택 받아보시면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꾸준하게 움직여 보시면 되겠습니다.